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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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하자. 쿠키.
네, 쿠키런 시작하도록 하죠.
혹시 중간에 표지판 있던데?
어디요?
처음에 표지판 있어요. 처음에 표지판 있는 거 누가 보시죠?
네.
있어?
이슬라이디 이렇게 하세요. 당신이 캐보세요. 흙을 캐세요.
같이 있어요.
이거?
시간 걸리겠네요.
아, 좀 캐주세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난 돌을 캐고 있어야지. 니라도 나도 캐야지.
<laughs> 웬 돌이.
아, 빨리 캐세요. 아, 빨리 캐세요.
지하 통로로 가지고
아, 싫어. 아, 됐다. 아, 갑시다.
자, 갑시다.
아, 먼저 갑시다.
아! 찌지! 이런 찌,
아, 진짜.
이런 찌지.
다다다다다! 오.
난 다 끼고 말 거야.
어, 아, 내가 다 캐겠네.
오!
난 이미 받아내. 뭐니?
아이골렘 거. 주세요.
<laughs> 바보. 바보 같은 이라고.
아이골렘 거 저쪽이네.
아, 바보 같은 이라고? 일로 와보게나. 여기까지 오시면 말이지. 여기까지도 못 오는 놈이? 바보군.
아, 저기 갔는데? 갔어요. 쉽게 깹니다. 쉽게 깹니다.
난 너보다.
거뜬히 깹니다.
뭐야.
휘야.
어, 저, 오! 색한 점프 통과? 어, 여기 또, 안 돼! 안 돼! 나 죽네.
오!
우와!
충분히 살았다.
호! 안 돼! 오!
알았어.
뭐냐.
마지막 표지판이 있군요.
아, 당신!
와.
아, 제자리로 와!
아, 당신은.
나 갖고 와! 어, 니 먼저 가. 알았어, 그냥 여기, 여기서 아주 아, 들어가서 소울 샌드를 캐세요.
네.
들어가서,
맞아. 뭔가 또 한 명 있을 것 같지만. 어?
살았다.
어?
뭐죠?
샀어요? 목숨 몇 칸?
네 칸.
진짜요?
네. 아, 이제 달고 있습니다. 네, 쿠키런은 이렇게 끝나다니.
달려가기, 도망가기.
아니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잠깐만, 저 좀 보세요. 보기만 하세요, 저. 아저씨?
도망가기.
저 보기만 하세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있습니다.
오, 오, 살려줘요, 살려줘요.
네, 사라졌군요.
하하하. 나는 여러 가지가 모두 붙었다네, 자네. 넌 나를 이길 수 없다네, 자네. 나는, 아니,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 방에 끝나? 난 끝날 수 없다. 아, 끝날 수 없어. 아, 끝날 수 없어.
당신, 당신 인생은 이제 끝장입니다.
흐흐, 그렇진 않지.
오, 포션은 있어?
어?
시작에 포션을 꼈군.
아니, 난 포션을 끼지 않았어.
이거 나쁜
안 돼, 제 포션이 풀릴 것 같아. 이건 이 황금 사과를 먹으면 생기는 능력이지.
저도 하나 주세요. 나도 하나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이, 일단 능력을 보죠. 맨 처음으로 가서 후두두두 달리기 권법. 네, 넣어두도록 하죠. 저, 저 동생을 위해. 아, 그리고 오면 때리기다. <laughs>
아, 잠깐만요. 죽이지 마세요.
네, 먹어보세요.
안 배고파요.
아, 안 배고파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어, 잠깐만요.
먹을 수가 있잖아요.
먹을 수 있군요. 우와.
이제 맞아보세요.
잠깐만요. 네, 재생하고 저항, 화염저항, 수가 있습니다. 엄청 좋죠?
네, 이렇게 이 상태로 싸워보면 내가 질게 뻔해. 아, 비가 없어. 아, 덤벼라!
네, 치사기 네 개나 가지고 있군요.
더! 아, 따, 따, 따. 뭔가 화염이 붙은 화염저항, 어, 화염저항이 있네요. 화염에 들어가 보세요.
어, 그래요? 화염 들어가도 사나요?
네, 화염저항이 붙어 있습니다. 어, 나도 재생이 풀리네.
어, 그렇군요. 화염, 따뜻한데요.
하지만 당신은 여기서 돌아가실 겁니다.
당신 아니야? 어?
비가 높은 곳에서 떨어졌다고?
네, 이상으로 아쉽게도 이렇게 저희는 시간 끝났습니다. 이제 무슨 맵을 할 건가요?
네. 네, 이렇게.